안녕하십니까. 영어대장 티쳐킴입니다. 예, 명사 구와 명사 절이 끝났고요. 오늘부터는요, 이 형용사 구와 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이 형용사가 뭡니까? 얘가 무슨 기능을 해요? 문법적 기능이 뭐예요? 얘는요, 수식 어구입니다. 수식어인데, 그래서 전문 용어로는 이거를 영어로 modifier라고 그러죠. 수식어인데 뭘 수식해줘요? 얘는? 얘는 뭘 수식해줘요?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죠. 명사를 앞이든 뒤에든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건데, 근데 형용사 뭐라고요? 구라 그랬단 말이에요. 구. 그러니까 구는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하나의 품사로서의 기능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형용사의 역할, 즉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면 형용사 구이고, 절은 뭐라 그랬어요? 절. 절은 주어 동사가 있는 게 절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있는 이 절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면 형용사 절인 거예요. 아시겠죠? 예, 영어에서 형용사 구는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to부정사가 있죠. 예, to부정사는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나중에 가서 배우겠지만 부사로도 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바로 분사가 있습니다. 분사. 분사는 이제 ing로 끝나는 현재 분사가 있고 또 피피인 과거 분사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전명구라고 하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군, 에이고 플러스가 아니라 예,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구죠. 얘네가 구를 이루면서 예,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로 쓰일 때는 형용사 구로 쓰이는 거죠. 근데 이 전명구는 부사구로 쓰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전명구가 있고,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은 네 번째는 두 단어 이상의 형용사 후치 수식 어구가 있습니다. 후치 수식 어구. 여기다 쓸까요? 수식 어구가 있어요. 요 네 가지가 바로 형용사 구입니다. 그리고 형용사 절은 뭐가 있냐면 형용사 절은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뭐가 있냐면 첫 번째가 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관계 대명사 절이 있고, 두 번째는 관계 부사가 이끄는 관계 부사 절이 있죠. 예, 요게 형용사 구와 절의 전부예요.
그래서 어 먼저 형용사 구부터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이제 to부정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가 문장 속에서 명사를 어떻게 꾸며주고 있는지, 수식해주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prosperity, 번영이죠. 자, 번영이라는 것은 단지 뭐입니까? An instrument예요. instrument가 무슨 뜻이에요? 도구죠, 도구. 그죠? 도구예요. 자, 그런데 뒤에 to부정사 나왔네요. 자, 이때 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instrument를 꾸며주죠. 그래서 사용되어질 도구래요. 사용되어지는 도구래요. 아시겠죠? 자, to부정사가 그리고 명사를 뒤에서 꾸며줄 때는요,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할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번영이라는 것은 사용되어져야 할 도구예요. 자, 뭐가 아니라 뭐가 아니라 deity죠. 여러분, deity가 뭐예요? 이게 신이죠, 신. 예, 신이에요. 뭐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Divinity 아시죠, 여러분? Divinity. 그죠? 우리가 신학교 할 때 우리는 theological 이렇게 theology 이렇게 말하잖아요. 신학을. 근데 이 divinity라고도 말할 수 있거든요. 얘는 신이라는 뜻도 있고 신성이라는 뜻도 있고 또 신학, 그쵸? 요렇게 뜻이 있어요. 아무튼 뭐가 아니라 번영이라는 것은 신이 아니에요. 뭐 할 신이 아닙니까? To be worshipped죠. 즉 숭배받아야 할 신이 아니다 이 얘기죠. 그죠? 우리가 번영이라는 것은 도구지, 그죠? 신이 아니라는 거 아주 좋은 교훈입니다. 그 다음 오십칠 번입니다. 자, it이 나왔네요. 가짜 주어죠? 그리고 뒤에 진짜 주어 to determine, determine 나왔어요. 그죠? 중요하대요. 뭐 하는 것이? 결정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뭘 결정해요? 어떤 surrounding, surrounding이 뭡니까? 이게 환경이죠. 어떤 환경이 work best for you, 그죠? 너에게 최고로 work, 작동하는지, 그죠? 최고로 작동하는지, 작동하다 또는 뭔가 이렇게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어떤 환경들이 너에게 가장 잘 들어먹는지, 작동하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build, 이 어디 연결되는 거예요? 어디 연결되는 겁니까? Build가? 예, determine이랑 build예요. 자, 어떤 환경이 너에게 최고로 적합한지, 뭐 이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네요. 적합한지를 결정하고 난 다음에 then 짓는 것이 중요하대요. 뭐를요? 그 환경을요. 근데 그 환경은 어떤 환경입니까? 뒤에서 꾸며주죠. To suit your needs예요. 자, suit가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뜻이에요? 뭐뭇에 적합하다.
맞다, 이런 뜻이죠. 즉 너의 needs, 너의 어떤 그러한 필요에 적합한 그 환경을 build하는 것이 중요하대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먼저는 어떤 환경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지를 그거를 먼저 정해야 돼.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필요에 맞게 그 환경을 조성하고 환경을 build하는 것이 어떻다? important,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도 이렇게 to부정사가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 것도 봅니다. A mother, 한 엄마는요, is not a person for you to lean on이에요. 자, 엄마는 사람이 아닌데 어떤 사람이 아니에요? 뒤에서 꾸며주죠? 예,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자, to부정사 안에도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 to부정사 안에 있는 동사를 행하는 행위의 주체를 써줄 때는 반드시 이렇게 for 플러스 목적격을 씁니다. of 목적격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이 to부정사 안에 있는 요 동사 있잖아요. 동사. 요거를 어, 요거를 행, 행하는 주체를 따로 써주기 위해서는 for 목적격을 써야 한다. 그래서 너가 lean on 무슨 뜻이에요? 기대다죠. 네가 기댈 한 사람이 아니에요, 엄마는. 아시겠죠? 자, 엄마는 너가 기댈 사람이 아니라 뭐예요? 어떤 사람입니까? Person to make your leaning unnecessary죠. 어떤 사람이에요? 너의 leaning, running 아니에요. 기댐입니다. 기댐. 예, 이 lean의 동명사 형태죠. 너가 기대는 것을 어떻게 만들어? 불필요하게 만들 사람이야. 즉 엄마는요, 아이로 하여금 독립심을 키워줘야 되는 거야. 그냥 맨날 자기 치마 뒷바라지만 붙잡고서 엄마만 쫓아다니게끔 만들면 안 되고 아이가 엄마의 그 엄마의 그 양육과 기댐 이거를 불필요하게 만드는, 자녀들에게 독립심을 키워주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문장에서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걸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요 부분이에요. 예, 요 부분이 참 중요해요. 왜 중요한지 어, 밑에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립니다. 자, 명사가 앞에 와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to부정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꾸며줄 때요, 이 명사와 to부정사 안에 있는 이 동사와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봐야 돼. 이 명사는요, 이 to부정사를 행하는 주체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to부정사 안에 있는 동사의 목적어, 즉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런데 이 주체가 될 경우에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대상이 될 경우에, 즉 이 명사가 to부정사 안에 있는 요 동사의 대상, 즉 목적어가 될 경우에는요. 반드시 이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비어 있어야 돼. 그리고 목적어가 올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야 돼요. 자, 요걸 제가 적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어떤 게 돼야 된다? 목적어가 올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된다. 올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해야 되나? 올 수 있는 동사여야 한다. 동사여야 한다. 그리고 얘가 목적어기 때문에 이 동사 뒤에 목적어를 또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목적어가 비어 있어야 한다. 즉 무슨 얘기냐면 명사가 나오고 이 명사가 목적어예요. 뭐의 목적어? 뒤에서 꾸며주는 요 동사의 목적어일 때 이 동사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되냐? 첫 번째는 타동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목적어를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두 번째 뭐가 됩니까? 자동사면 돼요, 안 돼요? 자동사면 안 되겠지. 그죠? 그런데 뭐면은 돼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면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치사에는 목적어를 취할 수 있잖아요. 또는 네 번째는 뭐예요? 타동사인데도 뒤에 목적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러면 와요, 못 와요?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이러면은 목적어 비어 있어야 되니까. 근데 요거는 되겠죠. 타동사가 오고 뒤에 목적어가 오는데 뒤에 전치사만 있고 목적어가 없는 경우. 그쵸? 요, 요때는 되겠죠. 전치사는 목적어 구하니까. 아니 저기 취할 수 있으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자, 근데 요 문장 다시 한번 보시면은 a person 다음에, 그죠? for you는 뭐 의미상의 주어 써준 거니까 to lean on이죠. 자, 기대다의 목적어가 누구예요? 기대다의 목적어가 person이지. 이 사람한테 기대는 거 아니야. 근데 lean on은요, 자동사기 때문에 lean이 반드시 on을 써줘야 돼. 근데 얘를 빼버리고 그냥 on만 on을 빼버리고 lean만 써주면 틀린 거야. 얘는 자동사니까. 아시겠습니까? 자, 예제 하나만 들어갈게요. 예제. 이거 말 될까 안 될까? A chair 하고서 to sit 이렇게 썼어. 맞아 틀려요? 명사죠.
to부정사 꾸며줍니다. 앉을 자리 맞아요? 한국말은 되죠. 그런데 이 sit이 무슨 동사야? 자동사야. 뒤에 sit 다음에 바로 목적어가 뭐다? sit a chair 이런 말 없어요. 뭐가 돼야 돼? sit on을 써줘야 돼, 이렇게. 왜냐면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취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돼요, 이제. sit on a chair 하면 말이 되잖아요. 얘를 써줘야 돼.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를 써줘야지만 요걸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아무튼 조금 어려운데 나중에 또 나오면은 여러분들 공부하고요. 예. 넘어갑니다. 자, 오십구 번에 failure 주어죠. 실패는 의미합니다. 뭐를 의미해요? That you have nothing to look backward to with pride죠. 예, 여기까지. 너가 어떤 것도 갖고 있지 않다는 걸 의미한대요. 근데 그 어떤 게 뭐예요? 뒤에서 또 꾸며주죠. To look back, look backward to예요. 꾸며준단 말이에요. 왜요? 되돌아볼 어떤 것도 가지지 못한 거. 되돌아볼 어떤 것도, 그죠? look backward니까 뒤를 보는 거잖아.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to를 빼면 틀려요, 이게. 왜냐면 nothing이 지금 뭐야? look back, backward to의 목적어야, 얘가. 얘를 돌아보는 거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to를 써줘야지만 목적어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 조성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뒤돌아볼 어떤 것도 갖지 않은 거. 자, with pride죠. 자, with pride 괄호를 묶어주는 게 낫겠죠. 자, with pride. pride가 뭡니까? 잘 모르더라고, pride도. pride가 좋은 뜻, 나쁜 뜻 다 있어요. 자부심이라는 뜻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자만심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같이. 여기서는 좀 긍정적으로 자부심이라고 해석하는 게 낫겠죠. 뭔가 자부심을 가지고 되돌아볼 어떤 것도 갖고 있지 않은 것이 실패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뭡니까? 예, you have 이 nothing 똑같이 걸리는 거죠. 또 뭐예요? 여기 또 꾸며줍니다. To look forward to. 자, 여기서도 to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거 이해되시죠? 이건 뭐예요? look forward to는 앞을 내다보는 거죠. 희망을 가지고 앞을 내다볼 어떤 것도 가지지 않은 거. 그게 바로 실패라는 거야. 그죠? 예, 자부심 가지고 과거를 회상할 때 어떤 좋은 기억도 없고 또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내다볼 어떤 것도 없는 그러한 것, 아주 비참하죠. 예, 그게 바로 실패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육십 번 갑니다. 자, three grand인데 여러분, grand는 무슨 뜻이에요? 우리 grand가 뭐예요? 이게 웅장한이라는 뜻이 기본적으로 있죠. 웅장한. 예. 근데 이게 결정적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결정적인. 그래서 뭐예요? 세 가지 결정적인 essential이 원래 형용사인데 s가 붙었으니까 얘는 명사죠? 예, 세 가지 결정적인 필수 요소. 뭐에 있어서? happiness, 행복에.
In this life죠. 그렇죠? 이 세- 삶에 있어서 이 삶에 있어서의 행복에 대해서 세 가지 결정적인 필수 요소들은, 여기까지가 주부가 되는 거죠. 주부. 그죠? 동사는 뭐예요? 동사는 are가 되는 겁니다. 이게. 세 가지 필수 요소가 뭐예요? 그러면은 something to do죠. 자, 해야 할 어떤 것. 즉 해야 할 일이죠. 할 일이죠. 할 일. 그리고 something to love예요. 사랑할 대상이죠. 사랑할 대상. 그리고 뭐입니까? Something to hope for이죠. 뒤에서 또 꾸며주죠. 바로 희망할 무언가. 그쵸? 직업을 가졌다는 거, 또 사랑하는 대상을 가졌다는 거, 그리고 뭔가 희망하고 꿈꿀 수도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세 가지 필수 결정적인 요소라는 것을 어, 육십 번 지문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마지막 육십일 번 가겠습니다. 육십일 번 if절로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if you have any fault to find with anyone인데 여러분, 요거는요. 어, 지금 이 to find가, 그죠? To find가 얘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죠. 그리고 with anyone은 좀 괄호로 묶어주고요. 이거 먼저 표현부터 좀 공부하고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Find fault with 하고 어떤 대상이 나오겠죠. 이것은요, 뭐뭇에 흠을 잡다요. 그리고 뭐뭇을 비난하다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요. 근데 지금 이 find 다음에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간 거죠. 그래서 find 다음에는 지금 비어놔야 돼요. 이 수식을 받고 있는 요 녀석이 지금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자, 네가 어떤 그러한 흠, 흠을 갖고 있다면, 그죠? 뭐 할, 발견할 흠이죠. 누구에게? 어떤 누군가에게. 되셨죠? 어떤 누군가에게 발견할 흠을 갖다가 어, 가지고 있다면, 그죠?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을 갖다가 흠 잡을 걸 네가 알고 있다면, 가지고 있다면, 뭐 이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Tell him, 그에게 직접 말하라는 거예요. 누가 아니라, 컴마 컴마는 삽입이죠? 다른 사람이 아니라. 뭐를 말해요? Of what you complain. 바로 너가 complain, 불평하는 거죠. 너가 불평하는 것을 그에게 말을 하래요, 직접.
예, 되셨죠? 아무튼 예, 우리가 이제 to 그 형용사 구에 이제 들어갔고요. 형용사 구 중에서도 첫 번째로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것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수식받는 요 명사가 이 to부정사의 목적어일 경우에 그거를 이제 문법적인 용어로 의미상의 목적어라 그래요. 의미상 목적어죠. 의미상 목적어. 그럴 경우에 얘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뭐가 돼야 돼요? 목적어를 받을 수 있는 동사여야 돼요. 목적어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 그랬죠? 목적어가 빠져 있어야 돼요. 어느 곳이든지. 왜 빠져 있어야 돼요? 앞으로 갔으니까 얘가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또 써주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 영작할 때 이거 잘 못해요, 사람들이. 그죠? 여기에다가 의미상의 주어 써놓고서는 또 여기다가 목적어로 쓴단 말이야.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